여기가 전부 다 흩어져가 그래서 하세요. 예, 예. 아, 예. 예, 어디십니까? 예, 예. 아, 예, 예. 예, 예. 어, 예. 예. 자, 모두 좀 흩어져 가지고 그래 시장 좀 봅시다. 아이고, 예, 오셨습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아주 몇 거노?
그러지 많아.
자, 가만히 있어봐, 이제. 누가 저걸 것 같은데.
그래 아니야.
어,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아이고, 예.
나도 고기 사는데 사볼랍니다. 흙이 들란가.
예, 하나 사죠.
보따리 큰거 잘 나오네.
예, 많이 파이세요. 예, 잘 보내이소. 예. 가보자. 아. 아이고, 예, 예. 예, 예, 예. 아, 예. 최장님. 자, 최장님 뭐 하나 사야 안 되나? 어, 어, 그래도 한 개만. 저거 얼마입니까? 십만 원. 자, 십만 원. 오브라지 십만 원. 예, 열심히.
이게 뭡니까? 이거 저, 저거 아이가? 여사리. 여사리 아니고, 그죠? 아, 귀한 거 했네. 잘랐어. 도란 도란.
이마리 국회에서 마시죠. 이거 하나 싸줘요. 예, 봉지 좀 넣어주이소.
됐습니다. 안 해도 돼요. 예. 이런 말씀 않다, 그죠? 새마을에서 이번에 또 이렇게.
강원도 속초시에 출석중인 명태 코다리가 왔습니다. 훌륭해요. 속초 강화에서 해동으로 자연 맛있는 코다리를 여덟 마리 여덟 마리.
코로나 극복 안심 청도시장으로 철저한 방역 소독으로 코로나로부터 안전한 설명절 장보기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가보가세요. 네, 구십사입니다. 가보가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가보가요. 가보가요. 맛있어요. 가보가요. 오백 원, 오백 원, 오백 원에 오백 원. 어, 챙겨드릴까요? 가보가요.
나예, 네 개.
가보가요.
하나 잡수 있어.
빨리 와, 뭐해?
가보가세요. 네, 몇 개 드릴까요? 뭐 드릴까요? 가보가요. 가보가요. 가보가세요.
우리 안 찍는다, 중요한 거. 오래 한 개 드세요. 사진 찍으시는 분들도. 어, 야, 하나 잡수 있어.
가보가요.
사장님 얼마세요?
없다는
이 주 동안 했다가 네, 그래 마지막 검사하고 그래 뭐 괜찮다 하면 문자 메시지
정리하셨다가
누군지 오래됐는데, 그지요? 예, 예.
어, 정세야. 어, 동생님. 예, 예. 이거 막 이거 안 맞아.
어디 깜짝 찾아들 야만해요. 예, 예. 머리 왜 이래? 내가 칠십니까? 어, 예. 예? 머리 많이 쳤는데. 어, 예. 아까, 아까 봤다, 임마. 예. 스틸에 가도 아, 기억 안 한다.
맞아, 맞아.